네, 기백반 배움중심교육, 오늘은 학기 초에 꼭 해야 하는 이름 빙고 게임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일 처음 새로운 교실에 들어왔을 때 참 어색합니다. 빨리 친구들의 이름을 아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건 담임 선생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의 이름을 빨리 외워야 합니다. 그때 하면 좋은 놀이가 이름 빙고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대부분 다 아시죠? 바로 그 게임입니다. 다만 다른 점은 단순히 이름만 물어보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름을 물어보며 그 친구에게 다른 것들도 물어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빙고를 할 때 지목당한 사람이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이 있어 그 친구에 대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학기 초에 반드시 해야 할 교실놀이라고 생각합니다. 준비물은 종이와 사인펜이 있으면 됩니다. 이제 활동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각자 종이에 가로 세로 다섯 칸짜리 빙고판을 그립니다. 학급 인원수가 적으면 사 곱하기 사로 하면 됩니다. 각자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 이름을 물어보고 빈칸에 이름을 씁니다. 이름을 물어볼 때 간단한 소개를 묻고 대답을 합니다. 예를 들어 몇 반에서 올라왔는지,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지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했을 때 아이들에게 생일을 물어보게 했습니다. 빙고판을 완성했으면 자리에 앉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합니다. 제일 처음 사람이 다른 친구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름이 불린 사람은 간단히 자기소개를 한 뒤 다른 사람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때 빙고판에 이름 불린 사람의 이름을 지우며 빙고를 완성합니다. 먼저 다섯 줄 빙고를 완성한 사람이 승리합니다. 빙고를 한 친구에게는 간단히 칭찬을 하면 좋습니다. 다만 아직 이름이 불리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빙고를 했더라도 끝까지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친구의 이름만 적고 다른 친구에게 가지 않고 서로에 대한 정보를 묻는 질문 한 가지 이상은 꼭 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질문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서로 친해지기 때문입니다. 서로 물어볼 질문은 생일이 언제인지, 몇 반에서 올라왔는지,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지와 같이 공통점을 서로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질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백반 배움중심교육, 오늘은 이름 빙고 게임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새로운 첫날이나 그 다음날 아이들끼리 이름은 꼭 알고 가야 되죠. 그때 이 놀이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